결의한다로 함성을 크게 질러주십시오. 범시민연대는 굳게 뭉쳐 이만희 교주 기념관 건립을 반대하고 반사회적 종교 사이비 사기집단 신천지로부터 청평을 지켜낼 것을 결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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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신천지의 어떠한 협상도 거부할 것을 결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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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신천지의 어떤 유혹도 타파할 것을 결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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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신천지가 물러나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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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의를 잘하셨습니다. 신천지 물러나라! 마지막으로 크게 함성을 지키고 결의문 낭독을 마치겠습니다. 신천지 물러나라! 물러가라! 물러가라!
물러가라! 네. 아직 이